배우 성유리 씨가 이십구일이었던 어제 브라질에서 돌아왔습니다. 골프 선수 안성현 씨와의 열애를 인정한 지 열흘여 만에 카메라 앞에 서게 됐는데 사랑에 빠진 그녀 성유리 씨의 모습을 담아왔습니다. 화면 통해 만나보시죠. 훈남 골퍼 안성현과 열애 중인 원조 요정 성유리가 지난 이십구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했습니다. 힐링캠프의 안방마님인 성유리, 배우 김민종, 김수로, 강부자 등과 함께 브라질 월드컵 원정단을 꾸려 응원을 펼쳤습니다. 성유리와 함께 엠씨를 맡고 있는 이경규가 입국장을 빠져나간 뒤 찢어진 청바지에 하얀 티, 선글라스로 공항 패션을 완성한 성유리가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십칠일 열애를 인정한 뒤 처음으로 취재진들 앞에 선 성유리.
맞아, 어땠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성유리는 쏟아지는 취재진들의 질문에 목례로 답했는데요. 성유리의 소속사 측은 지난 십칠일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열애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성유리와 안성현은 지난해 말경 지인들과의 모임에서 우연히 알게 돼 육 개월 전부터 현재까지 좋은 감정으로 만나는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원조 요정 성유리의 마음을 사로잡은 프로골퍼 안성현 선수. 그는 지난 이천오 년 케이피지에이에 입회하면서 프로골퍼로 데뷔해 이천십일 년부터는 케이블 채널 골프 아카데미 헤드프로를 맡고 있습니다. 안성현 선수는 올해부터 골프 국가대표 상비군 코치로도 활약 중인 훈남입니다.
제가 선물을 받은 것 같은, 로또 맞은 것 같은 그런 <laughs> 기분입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걸그룹 핑클로 가요계에 데뷔한 성유리는 청순하면서도 깨끗한 미모로 사랑받아왔습니다. 가수 겸 연기자에서 엠씨로 활약 중인 그녀는 데뷔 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열애를 인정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올해 나이 서른넷인 성유리, 안성현 선수 역시 동갑인데요. 이렇듯 결혼 적령기에 접어들었기에 더욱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매체 보도에 따르면 안성현이 지인들에게 결혼할 여자가 있다고 소개했다며 결혼 임박설을 제기했습니다. 성유리의 소속사 측은 육 개월 전부터 진지하게 만나고 있지만 결혼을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이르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성유리는 힐링캠프를 통해 독일에서 태어나 네 살까지 자란 자칭 축구 집안이라고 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죠. 성유리의 아버지는 신학박사 출신의 목사이자 신학대학 교수로 은퇴한 성종현 씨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성유리 역시 독실한 기독교 신자로 유명하죠. 평소 언론을 통해 이상형으로 포근한 사람을 손꼽아왔던 성유리.
음, 나중에 이렇게 시집 가면은 이렇게 좀 요리를 해주는 엄마, 아내가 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리 잘 하고 싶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귀국 현장에서 성유리의 목소리는 직접 들을 수 없었습니다. 데뷔 이후 처음으로 열애를 인정한 만큼 행복한 사랑의 결실을 맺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